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송이에요. 여러분들 오늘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아직 화장이 서투른 우리 송충이들을 위해 제가 초보자의 마음으로 쉽게 쉽게 설명을 했으니까 화장이 너무 어렵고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꼭 봐주세요. 그러면은 시작해볼까요? 출발! 지금 기초 화장은 다 마친 상태고요. 오늘은 피부 화장을 쿠션을 사용해서 해주도록 할게요. 저는 약간 촉촉한 타입의 쿠션을 쓸 건데 어, 뭐 피부 타입에 따라서 좀 더 커버력이 잘 되는 쿠션을 쓰셔도 좋고 어, 원하시는 쿠션으로 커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항상 피부에 여러 번 도포를 한 다음에 팡팡팡 두드려주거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깔고 나서 그래야 양 조절이 좀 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양으로만 커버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밀어가면서 커버를 해주면 간혹 가다가 이제 화장이 좀 뜨거나 밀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좀 귀찮아서 이렇게 두드려가면서 커버를 해주시면 좋아요. 보통 여기 중지랑 약지에 힘을 줘가지고 팡팡팡 코 옆쪽에 잘 끼는 부분은 중지에 좀 힘을 많이 줘서 눌러주듯이 이렇게 스틱 타입이랑 리퀴드 타입 컨실러가 같이 있는 이런 듀얼 컨실러를 쓸 건데요. 이 리퀴드 타입으로는 먼저 코 옆이나 이 주변 등을 톡톡 찍어주시고 이렇게 잡티 올라온 부분에는 스틱으로 해주시면 꼼꼼히 커버를 할 수가 있답니다. 쿠션을 사용해서 이 잡티들을 밀어, 밀어주지 말고 이때도 팡팡팡 두들겨서 컨실러랑 잘 섞여서 커버될 수 있게 눌러주세요. 어, 맨 처음에 쿠션을 두들길 때 조금 얇게 펴발라줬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도 화장이 그렇게 두꺼워 보이지가 않아요. 얼룩지지 않게 골고루 펴발라주시고 눈썹을 그리기 전에 제가 오늘은 조금 평소보다 연하고 가벼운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특별히 눈에 렌즈를 껴주고 메이크업을 하도록 할게요. 렌즈 낀 모습이 오랜만에 보고 싶다고 하시는 송충이들도 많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렌즈를 껴보게 됐어요. 이 렌즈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슈롬 렌즈고요. 약간 브라운인데 브라운 중에서도 좀 초코 색상 같은 거 있죠? 그렇게 자연스러우면서도 어느 정도 티는 나는 그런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얘를 껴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렌즈 끼는 거라서. 바슈롬 앱에서 시험 착용 신청하시면 무료로 렌즈 네 알 받아보실 수 있다니까 꼭 신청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일단 이 렌즈를 꼈을 때 처음으로 드는 느낌은 되게 촉촉하고 여기 딱 보이겠지만 되게 자연스럽잖아요. 너무 튀지도 않고 그래서 어떤 메이크업에도 좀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렌즈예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이제 눈썹을 그리도록 할게요. 오늘 브로우는 네이처 리퍼블릭 이거를 사용을 해줄 건데요. 일단 이게 좀 단단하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잘 그려지지 않아서 오히려 눈썹을 잘 못 그리시는 분들한테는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눈썹은 한 번 잘못 그리면은 다시 지운 다음에 다시 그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한 올 한 올 정성 들여서 그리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조금 단단한 브로우를 사용을 하면은 실수를 좀 덜 할 수 있겠죠? 이 스크류 브러쉬로 이렇게 결만 정리해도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눈썹을 그려줄게요. 천천히 내가 한 올 한 올 그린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꼬리 쪽을 그릴 때 아주 조심해야 돼요. 집중한 목소리. <clears throat> 조금 진하게 그리셔도 돼요. 왜냐하면은 다시 스크류 브러쉬를 정리를 하면서 이거 좀 닦일 거기 때문에 내 결을 좀 살려가면서 이 앞부분은 위로 쓸어주시고 중간은 옆으로, 끝은 밑으로. 유분기 때문에 이게 번지는 게 좀 걱정이신 분들은 노세범 같은 걸로 톡톡톡 두들겨주시고 유분기를 좀 잡아주시고 하면은 훨씬 이 지속력도 오래가고 좋아요. 저 눈썹 그리는 거 정말 많이 늘지 않았어요? <laughs> 성장하는 유튜버. <laughs> 아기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눈썹 그리는 게 정말 많이 늘은 것 같아요. 내 스스로. 그리고 이 눈썹이 지금 머리색보다 조금 더 어두운 것 같아서 이런 red brown brow 카라로 눈썹 코팅을, 염색을 해줄 건데요. 제가 저때 여러분한테 브로우 마스카라 추천을 해달라고 했더니 여러분들이 페리페라, 막 어퓨 막 이렇게 막 많이 저렴한 브랜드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이번에 구매를 했답니다. 어퓨에서. 얘가 솔이 얇고 그리고 양이 좀 조금씩 나와가지고 그리기 쉽더라고요. 이걸로 제가 지금 머리 색깔이 조금 빨개서 색깔이 딱 맞는 브로우 마스카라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빨간 것도 좀 그냥 빨간 게 아니라 약간 와인빛? 좀 버건디 그런 색깔이거든요. 아, 염색을 빨리 빼든가 해야지. 브로우 카라가 정말 양이 조금씩 나와서 이렇게 빗어줘도 많이 양이 안 묻어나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시고 아이 메이크업 먼저 해볼게요. 제가 그 초보자분들이 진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를 하나 추천을 해드릴게요. 짠! 너무 낡아가지고 지금 여기 코팅이랑 이런 게 그림이 다 까졌지만 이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인 더 카페가 색깔이 정말 기본템들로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무난무난하고 좀 기본적인 데일리 메이크업 하기에는 이게 아주 딱 좋은 것 같거든요. 요거를 사용해서 화장을 해줄게요. 일단은 요 컬러, 요 컬, 아이고, 요 컬러를 사용을 해서 눈두덩이에 넓게 깔아주세요.
때를 드릴게요. 언더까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좀 너무 밋밋한 것 같아가지고 펄이 있는 얘를 아이라인 그릴 쪽을 위주로 한번 쓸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좀 발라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뷰러로 먼저 찝어주도록 할게요. 뿌리까지 꼼꼼히 찝어줄 건데요. 뒤에 속눈썹이 조금 안 찝혀도 괜찮아요. 나눠서 찝어주면 되니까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찝어주고 뒤에가 안 찝히면은 뒤에를 또 따로 찝어서 한번 틀어준 다음에 찝으면은 뒤에까지 이렇게 컬링이 된답니다. 앞쪽도 마찬가지로 보면 끝까지 완벽하게 컬링이 됐죠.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주도록 할게요. 아이라인은 저는 완전 슬림한 펜슬 라이너 이런 게 좀 그리기가 쉬워가지고 얘로 한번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뒤집어 깐 다음에 점막 너무 안쪽까지 가지 마시고 속눈썹 바로 밑에 있죠? 여기부터 채워주시면 돼요. 어차피 안쪽까지 안 보이고 눈물 때문에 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점막 바로 밑부분 여기만 이렇게 해주셔도 훨씬 눈이 또렷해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제일 앞부분을 조금 도톰하게 그려주면서 연결을 시켜주면 눈이 좀 동글동글해 보일 수도 있게 이렇게 해주시고, 꼬리는 일단은 아까 끝난 부분 있죠? 여기 점막에 아이라인 그린 부분에 끝나는 부분에 일단 쭉 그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부터 여기 속눈썹이 끝나기 직전에 부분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뒷부분이 라인이 조금 더 통통해지면서 눈이 훨씬 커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거든요. 라인을 그냥 쭉 뺐을 때보다. 지금 끝에가 조금 뭉툭하게 됐잖아요. 저는 그냥 이거를 이제 펜슬로 빼주면은 되는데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올리브영에 가면은 리얼 테크닉 실리콘 라이너 브러쉬를 팔아요. 이걸로 이렇게 빼주시면은 날카롭게 라인을 빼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면 좀 닦아줄 수도 있고, 보통은 면봉으로 많이 하는데 면봉으로 하면은 면봉도 이제 동그랗다 보니까 라인이 이렇게 날렵하게 빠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어, 아이라이너 브러쉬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사용을 해도 얘네는 이제 여기가 털이다 보니까 매번 이렇게 빨아줘야 되고 하는 귀찮음이 있는데 얘는 실리콘으로 돼 있어서 이제 여기 뭐가 망가지지도 않고 라인도 날렵하게 빼줄 수 있을 뿐더러 나중에 이게 좀 더러워졌을 경우에는 휴지로 그냥 이렇게 닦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라 이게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 이 실리콘 라이너 브러쉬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할게요. 오늘 마스카라는 키스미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 저는 롱앤컬을 사용할 거고요. 마스카라를 할 때는 거울을 약간 밑에다 두고 밑에서 보시면서 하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서 속눈썹을 보면서 하면은 좀 뭉치지 않게 잘 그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위로 쓸어주면서 뿌리까지 꼼꼼히 해줘야 컬링이 오래오래 가요. 이렇게. 어, 마스카라 할 때는 화장대 거울보다 손거울을 사용해주시는 게 훨씬 편해요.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주신 다음에 저는 또 속눈썹 같은 거는 좀 빡시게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한 번 더 컬링을 해주고 한 번 더 마스카라를 칠해줄 건데 제가 아마 이거 하는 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라이터랑 면봉을 사용을 해서 해줄게요. 면봉에 대가리를 뗀 다음에 이 불을 붙여주시고 이때는 이제 컬링이 잘 안 된 앞부분이나 뒷부분 위주로 눌러주면서 올려줄 거예요. 한 번 더. 이러면은 컬링도 더 잘 될 뿐만 아니라 컬링이 오래 가가지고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방법이겠지만 땡글땡글하게 잘 말렸죠? 마스카라를 한 번 더 해주도록 할게요. 저는 언더에 속눈썹이 정말 많이 없어가지고 오히려 하면은 눈 더 작아 보이고 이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언더 속눈썹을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이쪽은 그래도 조금 숱이 있는 편인데 여기는 정말 <laughs> 아예 없어요. 그냥 솜털 수준? 그 다음에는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제가 애교살 필러를 옛날에 맞아가지고 애교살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없는 편이거든요, 저도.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생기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쉐딩 제품을 사용을 해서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이런 얇은 브러쉬에 가장 연한 색깔을 묻혀서 웃었을 때 생기는 자연스러운 애교살에 따라 그려주신다고 생각하고 연하게 아주 얇은 브러쉬로 해주셔야지, 아니면은 눈밑이 시커매질 수 있어요. 그림자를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애교살 그리는 거는 저한테는 진짜 쉬운데 아예 애교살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성형을 조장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좀 눈 밑에 막 살이 꺼져서 여기쯤에 있다거나 하는 분들은 제 생각엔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는 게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절대 성형을 조장하는 건 아니지만 그게 훨씬 안색도 좋아 보이고 보기에도 훨씬 사람이 좀 얼굴이 화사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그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제가 추천하는 내용들은 믿고 걸러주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들어주세요. <laughs> 이제 삼각존을 채워줄 건데 삼각존은 좀 어두운 색상 있죠? 요거를 사용을 해서 해줄게요. 아주 작은 브러쉬로 완전 소량만 한 다음에 이렇게 눈을 까뒤집어 주시면은 딱 이 부분, 눈이 끝나는 부분, 여기다가 삼각형을 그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좁아지게, 하지만 약간 뒤로 빼주면서 요 라인이랑 뭔가 같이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삼각존을 채울 수 있는데, 여기 안에까지 채우면은 눈이 좀 시커매 보이고 답답해 보이니까 이렇게 살짝 그림자 느낌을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화장이 아까랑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눈이 살짝 더 커진 것 같기는 하고, 그죠? 어, 눈 밑에 이제 애교살 펄뜨기를 얹어줄 건데 제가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는 쓰리씨이 아이스 위치예요. 요거를 하면은 좀 이렇게 블링 블링 통통 튀는 그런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보석을 박은 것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답니다. 가운데부터 이 속눈썹 뿌리 부분 쪽에 콕콕 찍어주세요. 이 양이 많이 묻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너무 뒤에 그 삼각존 채운 부분까지는 가지 마시고 펄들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서 바르면 움직일 때마다 얘네가 빛나는 게 진짜 예뻐요. 이 제품은 제가 강추드립니다. 반짝반짝 빛나죠? 그 큐빅 붙인 것 같이 되는 것 같아요. 얼핏 봤을 땐 약간 반짝이 풀 느낌인데. 눈화장이 이제 얼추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눈화장 하면서 지워진 피부 화장을 살짝 좀 보완을 해주세요.
아마 매트한 쿠션을 쓰신 분들은 안 그러겠지만 저처럼 촉촉한 쿠션을 쓰신 분들은 분명히 지금 피부 화장이 많이 벗겨졌을 거예요. 근데 요거를 이제 블러셔랑 쉐딩을 올리기 전에 이 내용물은 묻히지 마시고 다시 정돈을 해주면서 꾹꾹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눌러주시고 사용했던 이 쉐딩을 사용해서 좀 자연스럽게 섞은 다음에 얘 두 가지 컬러만 섞을 거예요. 마지막 색깔까지 섞으면 너무 시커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 두 색깔만 살짝 섞어서 쉐딩을 잘못하면은 여기 막 수염난 것처럼 라인이 따질 수가 있잖아요. 턱선 밑에서부터 쓸어 올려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마치 리프팅을 해주듯이 조금 귀찮아도 진짜 조금씩 묻혀가면서 이렇게 넓게 넓게 소량으로 쓸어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게 티가 안 나는 것 같아도 나중에 보면은 이제 파운데이션이랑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훨씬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저는 옛날부터 화장이란 화장을 많이 해보면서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실수들을 한 백 번씩은 다 겪어봤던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욕도 많이 먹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실수를 찝어드리고 충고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완벽한 건 아니지만 옛날에는 정말 전문가들이 봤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메이크업을 했던 사람으로서 그렇습니다. 자연스럽게 밑턱까지. 오늘 코 쉐딩은 코 수술을 제가 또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빡 튀어나오는 게 조금 싫어요. 그래서 그 연한 색깔로 이렇게 그냥 살짝만 쓸어주고 콧 망울을 좀 중점으로 쉐딩을 넣어줄 건데 일단 가장 연한 색깔을 발라서 눈 앞머리 쪽이랑 눈썹 앞머리 쪽이랑 코 옆에 그림자가 잘 섞일 수 있게 그냥 살짝 눈치만 주세요. 눈치만. 어, 배불, 배고파. 그러면서 앞에도 좀 정리를 해주시고, 보통은 좀 힘없는 브러쉬를 많이 쓰시는데 저는 그래도 약간은 이렇게 힘이 있고 둥글둥글한 애가 좋은 것 같아요. 얘는 그냥 살짝만 쓸어주세요. 까지 쓸어주시고, 코 쉐딩은 이렇게 사십오 도로 틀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는 라인이 있는데 얘를 따라서 코 중앙, 콧구멍 사이로 쓸어주시면 앞에서 봤을 때 약간 이렇게 코가 좀 동글동글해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쓸어주시면 모양이 좀 생겼죠? 근데 여기만 너무 빡 튀어나오면 안 되니까 코끝의 밑부분을 살짝 쓸어주면서 때를 좀 짧아 보이게, 그리고 콧볼도 살짝 존재감이 없어지게 어둡게 살짝만 채워주세요. 이렇게 코끝을 줄여주시면 셀카 찍을 때 아주 코가 동글동글 귀엽게 나온답니다. 블러셔를 해줄게요. 피치 색깔, 완전 살구살구한 핑크 블러셔를 준비를 했어요. 좀 복숭복숭한 그런 색깔이죠. 저는 블러셔 브러쉬는 그래도 너무 크지 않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인 브러쉬를, 브러쉬를 준비를 해서 살짝 묻혀준 다음에 얘도 얇게 여러 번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문지르지 말고 톡톡톡 두들겨준다는 느낌으로 여러 번 하다 보면 발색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할 거거든요. 이렇게 확실히 안 한쪽이랑 한쪽이랑 차이가 엄청 나죠. 여러 번 발라주니까 처음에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티가 나네요. 발그레 발그레한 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얼굴이 훨씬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블러셔를 얹어버리면. 마지막으로 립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제가 보통 입술 라인을 따주고 그 다음에 안을 채워주는 형식으로 오버립을 많이 연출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컬러를 맞추기가 힘들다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이루어진 립 제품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립 라이너 부분이 있고 이렇게 벨벳 립 틴트 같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여러 가지 색깔이 많은데 이렇게 입술 라인을 따게 해주는 구성도 있고 또 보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틴트를 발라주고 안쪽에 조금 포인트를 줄 수 있게 얘가 조금 더 진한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컬러도 있거든요. 저는 이 두 개가 되게 무난무난하게 다들 사용하시기 쉬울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입술 라인을 한번 따주도록 할게요. 정말 쉬워요, 이거는. 입술 라인을 그냥 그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냥 따라 그려주시면 되고 밑에도 얘를 좀 펴발라줄 건데 한 번 그려서는 양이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 어 징그러워. <laughs> 입술 라인을 그려주시고 손가락으로 살살 힘 주지 마시고 그냥 대-, 가다가 대고 밀어주기만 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톡톡톡 얘는 여기 입술 상부터 톡톡톡 두들겨주세요. 밑에 틴트를 꺼내가지고 안쪽부터 발라야지 밖으로 갈수록 좀 양이 적어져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기 때문에 안쪽부터. 윗입술은 보통 이렇게 안 발라주는 편이에요. 일단 밑에 있는 애를 음파음파 해줘서 둘이 나눠 가진 다음에 밑에를 한 번 더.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자연스러운 오버립이 완성이 된답니다. 뭔가 입, 입술을 좀 더 번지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틴트를 안에 칠해준 다음에 한 번 더 라인을 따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좀 많이 오버시키는 편이라서 이렇게 해주는데 이렇게 한 번 더 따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톡톡 해주시면 더 도톰한 오버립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어느 정도 자기 입술 크기와 모양에 맞춰서 해주셔야지 막 입술이 너무 짧고 작고 얇은데 그거를 이제 크게 만들려고 막 여기까지 인중까지 그려서 해주시면은 오히려 더 못나 보이고 홍두깨 엄마 같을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자기 얼굴에 맞춰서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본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꼭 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